네, 저도 시합 전날에 예, 둘째가 출산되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laughs>
복동이었군요. 자, 아, 사 강에 오른 박기호 선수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청입니다.
네, 금년 나이 스물셋, 백칠십팔에 팔십 킬로그램, 인천광역시 고이며 부평고와 용인대를 졸업하고 잡치기를 주특기로 한 선수입니다.
그에 맞서는 홍사빠입니다.
네.
울산동구청 윤필재 선수 입장.
울산동구청 윤필재 선수 사 강에 올랐습니다. 이재한을 꺾고 올라왔습니다.
네, 헤라클레스 윤필재 선수죠. 금년 나이 스물하나, 백육십팔에 칠십팔 킬로그램, 경북 경주의 고향이며 의성공고를 졸업하고 뒤집기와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윤필재 선수 경기는 항상 바로 모래판 옆에서 부모님이 지켜보고 아버님이 또 코치를 하고 계시더군요.
네, 이 윤필재 선수의 아버, 예, <laughs> 야, 지금
아, 예.
준결승전 첫 번째 경기
나오네 화면에
아,
청사빠
아버님, 부모님이 나오는데,
수염이 아주 멋있는 아버지예요.
박기호, 홍사빠 윤필재 선수.
네, 윤필재 선수의 아버님이 각오가 있습니다.
청사빠 박기호 선수는
예.
바로 저 수염이 윤필재 선수가 우승한 날까지 안 깎는다고.
스물세 살, 홍사빠 윤필재 선수는 스물한 살입니다.
장사 타이틀을 얻으면 면도하겠다.
용인대학교를 졸업하고 올해 실업무대
네, 그날까지는
<laughs>
데뷔한 박기호 선수,
내가 기록했다. 그래서 현재 일 년
예.
그리고 의성공고를 졸업하고
구 개월 동안 기른 수염입니다.
그렇군요. 아, 아버지의 그런 애틋한 마음과 의지가 함께 윤필재 선수에게 담겨 있습니다.
작년에 울산동구청에 입단한 윤필재 선수. 나이는 윤필재 선수가 더 어립니다만 실업 데뷔는
네, 그렇듯 한 선수에게는
예.
먼저 했습니다.
가족들의 애정과 사랑이 듬뿍 담겨 있죠.
팔 강전 경기에서
네. 자, 일...
이 박, 박기호 선수 또한
보셨겠지만 박기호
그렇죠.
이 홀홈을 모시고 있는 이 박기호 선수가 이 모래판 위에서
선수 빠른 판단력과 과감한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예.
자기가 장사 타이틀을 하여 우리 어머니를, 홀어머니를
박기호 선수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네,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간절한 선수죠.
홍사빠 윤필재 선수 역시 상대 허를 찌르는 끌어치기를 보여주면서 상대를 당혹케 했습니다.
네, 얼굴이 보여지는 박기호 선수 제주특별자치도청입니다만은, 자, 작년까지는 용인대학에서 이태현 교수가 직접 가르친 제자.
준결승전 첫 번째 박기호 선수, 윤필재 선수의 경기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중계방송은 공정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윤필재 선수. 아, 뭐 기분 좋게 우승 후보를 꺾고 올라와서 부모님이 보는 앞에서 사 강전을 펼칩니다.
네, 어머, 어머, 어머니가 또 손을 모아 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추석장사 씨름대회 태백장사 결정전 첫 번째 준결승전 경기입니다.
네. 자, 이 준결승도 몰라요. <laughs> 박기호, 윤필재. 경험은 윤필재 선수가 워낙 많죠?
청사빠 박기호, 홍사빠 윤필재.
네, 그렇습니다. 이제 나이는 이 박기호 선수가 많지만은 이 프로 입단을 이 유, 윤필재 선수가 일 년 먼저 들어왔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사 강 첫판.
뒤집기, 잡치기!
자, 윤필재.
자, 윤필재 선수의 잡채기 기술이 멋진 잡채기
시작과 동시에 기술이 들어갔습니다.
네, 박기호 선수가 선제 공격으로 밀어치기엔 뒷, 뒷무릎을 손기술을 하였지만은
기술이 경기 시간 이 초입니다. 경기 시간 이 초 만에 성공해서 윤필재 선수가 일 대
예.
윤필재 선수 꿈쩍도 않고 잡치기로 바로 돌려버리군요.
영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이 초 만에 승부를 냅니다.
아, 정말 씨름이
어우,
윤필재
빠르네요.
크게 돌아갑니다, <laughs> 윤필재 선수.
선수 안정된 중심과 강한 허리,
예.
네.
자, 제가 잠깐 이 선수 프로필을 보고 있는 사이에 빨리 끝나버렸습니다.
강한 어깨 힘으로 자신의 주특기인 잡채기를 보여줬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빨리 끝날 수 있군요.
네, 순간적으로 다 이제 몇 초 만에 바로 승부가 이루어졌죠.
예. 자, 지금도 이제 윤필재 선수가 아, 결국 이런 되치기 기술이 능하다는 걸 보여준 거죠.
첫 번째 판을 이 초 만에 내주고 만 박기호 선수.
네, 이 중심부가 낮기 때문에
부족한 근력을
네.
힘점을 얼마만큼 쟤를 중심부에 띄울
키워내기 위해서
예.
수가 있냐가 관건인데, 바로 밑으로 눌러버리면은 앉아서 중심부가 낮기 때문에 바로 되치기가 가능한 선수가 바로 윤필재 선수입니다.
마치 무너지 공부를 하듯이 개인 훈련에 돌입하면서 이번 추석대회를 준비했던 박기호 선수인데요. 실업 무대 일 년 더 빠르게 데뷔한 윤필재 선수에게 빠른
자, 그렇다면 박기호 선수가 이기기 위해서는 어떤 전술을 써야 될까요?
네, 저 상대의 중심을 좌우로 흔들면서 중심부를 띄울 수 있도록 상대를 이제 유인을 해야 되죠.
잡채기에 첫 번째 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그 유인에 오는 기술을 바로 이게 공격으로 연결시키는 기술로 예,
예. 예.
작년에도 데뷔했던 작년에도 그리고
박기호 선수는 대처를 해야 됩니다.
네.
올해도 재미있는 씨름, 박진감 넘치는 씨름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신도 즐기는 씨름을 한다고 얘기했던 윤필재 선수, 이번 첫 번째 판은 정말 속전속결로 승리를 냈습니다.
자, 첫 판을 따낸 윤필재 선수 스물한 살. 자, 씨름 선수 중에 최단신. 자, 그리고 박기호 선수 처음으로 사 강에 올라왔습니다만 첫 판을 내줬습니다.
강대규 감독이 지도하는 청사파 박기호, 이대진 감독과 이인영 코치가 사령탑을 맡고 있는
네, 그리고 또 이번 또 대회에 또 항상 있죠. 우리 제주도의 송순천 신협 회장이 또 이번 대회도
예.
울산동구청의 윤필재 선수 두 번째 판.
어김없이 제주도청을 응원하기 위해서 또 많은 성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원희룡 도지사와 송승철 씨름협회장의 성원 덕분일까요? 사 강에 지금 태백급에서는 두 명이 올라왔고.
아, 이번 추석 대회 굉장히 제주도가 선전하고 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아, 박기호 들어올렸습니다.
들배지기! 들배지기!
자, 박기호가 그 다음 기술이 들어가야 될 텐데요. 자, 그러나 윤필재 만만찮아요.
잡치기! 배지기! 돌아갑니까?
아, 윤필재 위기를 넘겼습니다. 자, 다시 한번 윤필재 끌고, 자, 박기호!
네, 돌아가, 돌아가, 잡치기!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이야, 양 선수 주거니 받거니 대단합니다, 지금.
아, 씨름의 기술이 지금 다 나왔죠?
네, 들배지기, 손기술, 다리기술, 모든 기술이 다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윤필재도 아쉽게 졌지만, 자, 박기호 선수를 또 칭찬해 줄 수 있는 두 번째 판이었어요.
네, 처음에는 중심과 낮으니까 지금처럼 상대의 중심 끌고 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놓치면서 상대 중심을 좌우 흔들다가 끌고 오게끔 만드니까 바로 저렇게 대치기가 가능하죠.
그렇군요. 자, 박기호 선수가 일 대 일에서 이제 결승에 올라가기 위한 발판은 만들어 놨습니다.
이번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박기호 선수가 얼마나 많은 이미지 트레이닝을 했는지
네, 지금부터 이제 한 단계 더 올라가야 결승의 고지가 이제 다가서게 되죠.
예.
보여주는 두 번째 판이었습니다.
자, 아, 하지만 아, 윤필재 선수 기술이 워낙 좋고 투지가 좋은 선수인데요.
앞무릎을 시도하려고 윤필재 선수가 삿발을 놓으면서
네, 그렇죠. 그만큼 이제 힘과 파워가
네.
중심을 살짝 놓치는 순간에 박기호
눈에 보이는 선수입니다.
윤필재 선수의 이 하반신을 보면 근육이 상당히 발달, 물론 상체 근육도 좋지만은요.
선수, 그렇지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배지기로 두 번째 판을 성공시켰습니다.
네, 이 상체가 단신인데
박기호 선수는 이번
네.
근육의 빈도가 골고루 잡혀 있어서
이곳 상주대회가 처음으로 팔 강과
네.
어느 한 개가 아, 약점이다, 이 보이지 않는 선수입니다.
준결승전에 진출한 경기가 되겠고요.
그렇죠.
윤필재 선수는 작년 추석대회 사 품, 그리고 올 사월에 있었던
그만큼 힘이 강하고 이 또 그렇다 해서 뭐 움직임이 둔하냐, 그거 절대 아니거든요.
날렵해요.
고품대회에서 이
네, 그래서 바로
아까 첫판 따낼 때
품의
<laughs>
보면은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상대가 들어와도 그 힘을 이용해서 바로 돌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순식간에 벌어지지 않습니까? 네.
올해 시도 실업무대 데뷔를 해서 사 강까지 진출하고 있는 박기호 선수,
자, 이제 신중하게 삿발을 잡는데, 어, 삿발을 잡을 때 선수들은 이 재봉선이 안 보이는데도 그걸 거리가 측정이 됩니까?
그리고 이미 사 품과 이 품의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네, 그래서 양 부심이 네, 심판을
예.
단신의 체격을 가지고서도 재밌는 씨름을 보여주는 윤필재 선수의
네, 보면서 이제 자기가 아, 더 잡았구나, 아, 더
네.
세 번째 판입니다.
됐구나, 이것을 가늠하게 되죠.
양 선수가 일 대일일 때 가장 긴장을 한다고 하죠.
저기서 재봉선을 넘어가게 되면 반칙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박기호, 윤필재 선수에게 관중 여러분 힘찬 박수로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십오 추석 장사 씨름대회 태백급 사 강전 첫 번째 경기. 네, 이대진 감독 그리고 제주 강대규 감독.
네.
자, 이제 세 번째 판입니다. 역시 삼 판 이 승제.
마지막 한 판으로 해서 이제 결승전 고지로 올라갈 수 있냐?
네.
잡치기!
박기화. 자, 윤필재 들었습니다.
들배지기! 안다리! 안다리!
윤필재!
안다리!
자, 윤필재!
안다리! 안다리!
그러나 버티는 박기호!
잡치기!
자, 이 밭다리가 제대로 들어갔다 봤는데 버티는 거죠.
네, 안다리죠. 예, 예, 예.
안다리군요. 예.
어?
자, 다시 한번 윤필재 공격 시도합니다.
뿌리치기!
윤필재 돌렸는데요.
뿌리치기!
박기호!
제끼나요?
아, 무릎이 닿을 뻔했어요. 윤필재가. 위기 넘겼습니다.
예.
윤필재.
잡주! 잡치기!
박기호! 자, 신인이 결승에 올라갑니다. 대단하네요.
야, 양 선수 주거리 받거리 정말 대단합니다, 이거.
네. 모래를 휘날리면서 포효하고 있는 자, 이십삼 세 신인 박기호 선수. 어머님이 기뻐하시겠고요. 윤필재 선수. 자, 여기서 무너지네요.
네, 윤필재 선수 안다리의 승부가 걸었어야 되는데 박기호 선수 방어를 정말 잘했습니다.
자, 경기 중에 안다리가 제대로 걸렸지 않습니까?
네, 보통 예선전에서 저 안다리로 해서 무려 두 판 이상을 이겼는데 이번에도 안다리 넘어갔구나 싶었을 때 박기호 선수 잘 방어하고, 네, 예선 팔 강 처음 올라왔지만 바로 결승전까지 올라가네요.
네. 그러네요.
네, 뒤로 잡채기 하는 모습.
자, 몸을 완전히 뒤로 돌리면서 윤필재 선수를 몸 전체를 돌렸습니다.
네, 어, 양다리가 두 번 다 공중에 떠버렸습니다.
네. 자, 그 뒤에서 강대규 감독이 손을 번쩍 들었는데요.
만세를 부르네요.
어, 강대규 감독이 이태현 해설위원의 초등학교 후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구미에서 또 같이 있었는데,
<laughs> 예.
선정제로 진행되고 있는
어,
자, 윤필재 선수와 박기호 선수의 불꽃 튀는 사 강전은 박기호 선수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태백급 준결승전 제이 경기입니다.